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구월 사일 숙제 영상분 한번 수업하겠습니다. 자, 이 개념을 잘 적어서 노트에 적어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평행사변형 배웠죠? 우리 중요한 거니까 평행사변형의 조건 다섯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습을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똑같이 지금 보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평행사변형의 정의로서 첫 번째 조건이 있었죠. 선분 에이비와 평행인 변을 써주면 선분 디씨, 또 선분 에이디와 평행인 변을 써주면 선분 비씨가 되는 거죠. 자, 이거를 문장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두 쌍의 대변이 어떻다? 평행하다. 이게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은 이 도형이 무엇인지 몰랐다가 이 도형을 제시해주면 바로 평행사변형으로 어, 나타낼 수 있다. 이 소리이고요. 두 번째는 뭐였냐면요. 음, 변에 관련된 거였어요. 선분 에이비와 같은 변은 선분 디씨이고 선분 에이디와 같은 변의 길이는 선분 비씨이다. 이거를 이제 말로 표현하려면 두 쌍의 똑같죠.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각각이라는 거는 뭐 얘 따로 아니면 또 얘 따로 이렇게 각각 같다. 이렇게 해주는 거 했었고요. 세 번째는 이것부터 정리 조금 해주고요. 또 어렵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계속 반복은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교과서로 이 진도가 나가게 되면 쉽게 이해할 겁니다. 지금 어려운 게 낫죠? 학교에서 진도 나갈 때 어려우면 이미 늦은 거라는 거 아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는 뭘로 하냐면, 음, 이제 각으로 할까요? 네. 각 A와 마주보는 각, 각 C는 같다. 각 B와 마주보는 각, 각 D는 같다. 그러면 말로 하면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다. 이거는 뭐예요? A하고 C는 에이씨끼리 같고요. B하고 D는 B와 D끼리 같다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세 각의 합이 백, 삼백육십 도인데 두 개씩 두 개씩 같다면 어? 다른 A각과 B각을 합치면 몇 도가 되겠어요? 백팔십 도가 된다는 거예요. 그 성질을 가지고 문제가 아주 많이 나오고 있죠. 평행사변형의 조건이 아닌 성질로 보자면 이웃하는, 이웃이라는 거는 바로 옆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된다는 사실, 요것도 한번 잘 보세요. 이것도 선생님이 쓰면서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생각할 시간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써놓은 다음에 수업을 하면 편하겠지만 또 이해를 못하는 학생을 위해서 지금 써가면서 일일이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했죠? 예, 대각선 문제가 있었죠. 대각선 B하고 D, A하고 C, 이게 대각선이에요. 설마 이것도 대각선이 뭔지 몰라서 물어보지는 않겠죠. 그죠? 선분 에이오랑 선분 씨오랑 같다. 선분 비오랑 선분 디오랑 같다. 요거 설명을 주면은 이제 우리가 말로 두 대각선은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다시 볼게요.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 말은 다시 짚어보면 에이오랑 씨오가 같은 거고요. 비오랑 디오가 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 번도 조심해서 봐야 될 게 에이오랑 씨오가 같아야 되는데 에이오랑 비오가 같은 사각형이라고 가끔 나와요. 응? 또 보세요. 비오와 디오가 같아야 되는데 디오와 오씨가 같은, 어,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느냐 이런 문제가 나온답니다. 그거 한번 들어가서 해볼게요. 평행사변형이 되는지 혹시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같고요. 이렇게 요렇게 같다는 거였죠. 근데 문제가, 어, 요렇게 요렇게 오에이하고 오비 같고요. 오씨하고 오디 요렇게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 개가 같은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짝을 지어서 같은 거죠. 그러면 이 두 도형을 합동이라고 할 수가 있다면 평행사변형으로 가고요. 할 수가 없다면 이 도형은 평행사변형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거 선생님 색칠한 거 보세요. 평행, 이 삼각형 합동할 수 있을까요? 네, 안 되죠. 그래서 어, 자, 보세요. 에이오, 비오, 디오, 씨, 씨오로 나온 거는 이거는 평행사변형이 안 되는 조건으로 많이 등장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헷갈리지 말고 요거랑 똑같다고 해서 덤벙대다가 아 이거 맞았어, 선생님이 이렇게 한다고 그랬어, 이러면 안 되고요. 이 에이오와 씨오가 어디를 나타내는지 확실히 짚어보고 가세요. 제발. 그냥 대충 넘어가면은 영상 들으나 마나예요. 알겠죠? 네, 그렇게 있고요. 하나 더 있잖아요. 더 제일 중요한 다섯 번째가 있죠? 중요해서 뒷장에다 해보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이 되는 다섯 번째 조건. 이 복습하다가 벌써 십 분 다 돼가네. 어찌지? 평행사변형이 되는 다섯 번째 조건이 뭐였냐면요. 에이디 선분하고 비씨 선분이 평행이고요. 그리고 A, 에이디, 에이디 선분과 비씨 선분이 똑같다는 거. 요걸 만족하면은 평행사변형으로 된대요. 그러면 말로 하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밖에 왜 이렇게 공사를 많이 하는지. 평행사변, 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하고 또 중요한 단어 뭐라고? 그, 그자 안 쓰면 틀려요. 그 대변의 길이가 같다. 자, 요걸 만족하면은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아, 그런가 보다. 어, 그냥 외워야지. 어, 나 잘 외워. 이러지 말고요, 여러분. 왜일까? 왜 그럴까? 항상 why를 생각해 주세요. 티비에서도 누가 why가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음, 맞아요. 티비에서 에스에스, 에스비에스 스페셜에서 저번 주 열한 시쯤인가? 혼공, 혼공, 공, 혼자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주도, 주도를 할 수 있는 방법. 학원 갈 필요 없다. 어, 자기 주도가 안 돼서 지금 학원에 오는 거잖아요. 자, 그런 거를 이제 하는데 한번 시간 되면 들어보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학원 입장에서는 도움이 안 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왜 이게 맞느냐? 그래서 뭘 하냐면 에이디하고 비씨가 평행이고 에이디하고 비씨가 같다면, 어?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보조선을 긋는 거죠. 그러면 봐보세요. 에이디하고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디하고 비씨가 같아요. 그러면 이게 억각을 만들 수 있잖아요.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그쵸? 그죠? 네. 그러면은 이게 지금 합동임을 증명하면은 끝나거든요. 합동 증명할 수 있나요? 증명할 수가 있죠. 왜냐면요. 그때도 우리가 영상, 저번 영상에도 올렸지만 올려도 안 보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이 두 개가 나눠지는데요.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될까요? 네, 됩니다. 왜냐면 에이씨가 공통으로 끼고요. 비씨, 에이디 같잖아요. 벌써 두 변이 같고요. 두 변과 그 끼인 각이 같을 때 우리는 무슨 합동이라고 했죠? 네. 에스에이에스 합동입니다. 얘가 합동이 되는 거예요. 합동만 되면은 평행사변형으로 우리가 억각을 이용해서 평행사변형으로 갈 수가 있어요. 합동이 되면은 얘가 합동이 되어버린 거야. 그러면 반대쪽에 있는 요것도 대응각으로서 같지만 유심히 쳐다보면은 억각이죠. 그래서 한쪽 평행선도 다 동시에 만들어져서 결과적으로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도형으로 결과를 이끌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거고요. 얘가 틀리, 틀린 예로 나오는 게 뭐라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틀린 예까지 외우세요, 여러분. 어? 에이디하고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비하고 디씨가 같다. 뭐 이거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잖아요. 얘는 아니에요. 왜? 반례를 하나 들어버릴까요? 반례, 반례가 또 뭔지를 몰라. 반례밖에 모르지. 에이비씨디에서 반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반대 예를 들어보면요.
이렇게 지금 평행하고요. 얘네가 이렇게 같대요. 그럼 벌써 이게 지금 등변사다리꼴이지 평행사변형이 아니잖아요. 그쵸? 아닌 얘가 한 개라도 있으면 얘는 평행사변형 조건으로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반례가 있기 때문에, 응? 예외가 있기 때문에 except라고 생각하세요. 요렇게 해서 이게 다섯 번째가 되게 중요하니 여러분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오늘 할 거는요. 이거 지금 수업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복습만 했어요. 왜냐하면 앞에 거 다 잊어버리잖아요, 여러분. 한번 봐도 잊어버리고 다음날 자고 일어나면 또 새롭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복습을 지금까지 한 거고요. 이제 이제 시작을 하려고요. 평행사변형의 넓이. 오늘 할 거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짧게 할게요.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이제 어떻게 풀 것이냐. 이 넓이도 그 시험에 되게 잘 나와요, 여러분. 평행사변형의 넓이. 자, 또 평행사변형을 그려야겠죠? A, B, C, D 놓고요. 대각선 이렇게 요렇게 넣습니다. 우리 대각선 성질 한번 써볼까요? 에이오하고 씨오 같다고 했고요. 비오하고 디오가 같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표시하면 요거 한 줄, 얘는 얘네끼리 같으니까 두 줄, 요렇게 표시를 한답니다. 네, 그 다음에요. 우리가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를 볼게요. 에이비씨랑 넓이가 같은 애를 한번 찾아볼까요? 에이비씨랑 넓이가 같은 애. 넓이가 같다는 거는 합동일 때만 넓이가 같지는 않아요. 합동일 때도 같지만 어, 우리가 어, 평행선을 그었을 때, 자, 보세요. 이렇게 평행선을 그었을 때 모양이 달라도요. 자, 음, 지금 이 두 직선은 평행이라는 가정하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연두삼각형이라 할까요? 연두색이랑 주, 파란색 하면 주황색이었나? 파란 거면 가운데 주황색 나올려나? 요렇게 두 개의 삼각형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 삼각형 두 개는 노랑이랑, 아, 노란색과 파란색 너무 연두색이었구나. 아, 헷갈렸다. 노랑이랑 파랑의 삼각형 두 개가 모양은 다르지만 넓이가 똑같아요. 왠지 알아요? 지금 중간에 밑변이 같이 밑변을 공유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높이가 평행선의 높이는 이쪽 노란 삼각형의 높이와 파란 삼각형의 높이가 같아요. 밑변과 높이가 같으면 이 두 도형은 넓이가 같다고 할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에이비씨와 넓이 같은 애를 한번 찾아볼게요. 비씨를 공유하고 해볼까요? 에이비씨, 그럼 누굴까요? 디비씨. 그쵸? 디비씨 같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는 어, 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제 에이비를 공유하고 가볼까요? 에이비를 공유하고 에이비를 공통으로 끼고 하면은 얘도 어때요? 이 삼각형도 파란색 삼각형이랑 어, 부, 주황색 삼각형이 어때요? 같죠? 이거, 이거 옆으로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이비씨랑 또 같은 경우는 음, 디에이비? 뭐 이렇게 이렇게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뭐를 해볼까요? 에이씨디, 에이씨디, 에, A, 에이씨디, A, 에이씨디, 디에이비 했죠. 그 다음에 안 한 거 누가 있어요? 삼각형 에이씨디 해볼까요? 네, 에이씨디랑 넓이가 같은 애 누가 있을까요? 씨디를 공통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에이씨디랑 넓이 같은 경우는 씨디비가 되는 거죠. 디씨비라고 쓸게요. 디씨비. 그래서 어때요? 지금 다 A, B, C 다 여섯 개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쪽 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지금 여섯 개 나온 거. 자, A, B, C 똑같이 표시해 볼게요. 지금 아니, 다섯 개인 것 같은데. A, B, C, D, B, C 같고요. 디에이비 같고요. 에이씨디 이렇게 같네요. 아, 네 개구나. 네 개죠. 겹치는 거 빼니까 요렇게 네 개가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어? 이렇게 다 같아요. 이유는 뭐라고요? 이유를 말하자면 이유는 왜냐하면 밑변을 공유하고 밑변이 같다는 거예요. 하고 높이가 높이도 공유하고 있어요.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같은 밑변과 같은 높이를 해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에이비씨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 한쪽이 넓이가 이십이다. 평행사변형에서만 그러는 거예요. 한쪽 넓이가 이십이다. 그러면 여기도 넓이가 이십이 되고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사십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넓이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아까 비오하고 디오하고 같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노란 삼각형하고 넓이가 같은 애가 누가 되겠어요?
초록 삼각형이 되겠죠. 밑변이 똑같잖아요. 그런데 이쪽에서 보면은 노란색이랑 또 같은 게 또 주황색이 되겠죠. 왜? 여기 길이가 똑같다고 했어요. 밑변이 똑같고 꼭지점 같이 만나면 높이가 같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잘 듣고 있어요. 확인을 못하니. 그쵸? 자기주도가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연, 노랑, 연두, 주황, 분홍이 다 똑같아요. 넓이가. 합동은 아니지만 넓이가 다 똑같아요. 그러면 이 노랑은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 될까요? 사분의 일이 되겠죠. 응? 다 같은 거는 안 쓰겠습니다. 색칠을 했으니까 여러분 아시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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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넓이 똑같아요. 그러면 노란 거는 전체 넓이의 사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평행사변형이라는 조건 하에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얘가 십이에요. 그럼 얘도 십이고 얘도 십이고 얘도 십이어서 사각형, 기호를 안 썼네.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우리가 알 수가 있답니다. 얼마죠? 사십. 네 배로 그냥 돌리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하고 그리고 마칠게요. 시간이 몇 분 됐죠? 십구 분? 많이 했나? 이십 분 동안 집중력이 될래나 모르겠네. 그죠? 하나 빨리 하고 끝낼게요. 마지막 하나의 넓이는 이거예요. 이 평행사변형에 임의의 P점을 하나 잡아요. 그래서 꼭지점이랑 연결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연결을 해요. 근데 모양이 참 특이하게 생겼죠. 대각선은 아니랍니다. 이 노란색 삼각형은 색칠하지 않은 하얀색 삼각형 두 개랑 합친 거랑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그거를 알면 끝나요. 어떤 관련이 있냐면요. 이 P점을 중심으로 평행사변형을 어, 네 개를 만들어요. 이렇게 네 개를 만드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여기를 기역이라 하고 여기는 쓸라도 못 쓰니까 니은, 여기는 디귿, 여기도 디귿, 여기는 리을, 여기도 리을. 나 다르게 쓰고 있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 다음 미음 해야지. 왜 다르게 안 쓰고 있어? 미음, 비읍, 시옷. 자, 보세요. 기역과 니은이 같지요. 평행사변형이잖아요. 평행사변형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쵸? 디귿과 리을이 같지요.
그쵸? 그 다음 리을과 미음이 같지요. 그쵸? 그 다음에 비읍과 시옷이 같지요. 그쵸? 그래서 기역, 디귿, 기역, 이게 뭐야? 니은, 디귿, 니은, 디귿, 시옷, 비읍. 시옷, 아니지. 미음, 비읍. 미음, 비읍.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러니까 얘네 둘이 같고 얘네 둘이 같은 거예요. 그럼 반대쪽도 요렇게 요렇게 같겠죠. 그쵸? 그래서 결론은 그거예요, 여러분. 어, 삼각형 에이비피랑 어? 삼각형 에이비피 디피씨를 더한 거는 반대쪽 하얀 삼각형 보이시죠? 예. 에이피디 삼각형과 아, 빠졌네. 더하기 삼각형 피비씨 삼각형이 같다는 원리예요. 그래서 얘네 두 개 삼각형의 넓이의 합은 얘네 둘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 그럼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해서요. 여기가 뭐 십이고 얘가 십오야. 응? 그러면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얼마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십과 십오를 더해보세요. 이십오잖아요. 그럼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이십오의 두 배가 되는 거죠. 오십이 되는 거예요. 자, 이쪽 삼각형 두 개 합친 거랑 위에 아래 두 개 합친 거의 넓이는 같기 때문에 이쪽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사다, 어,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절반이 된답니다. 알겠죠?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표시가 잘 안 보여요? 기역, 니은, 얘 디귿이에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 다음에 미음, 비읍. 아, 여러분이 알아서 해보세요. 다시 해볼까요? 빨리 써줄게요. 기호가 좀 안 맞았네. 색칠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죠. 번호를 똑같이 해버릴까요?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삼 번 같으니까 사 번, 사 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일, 이, 삼, 사를 더한 거는 반도체, 반대, 반대쪽 일, 이, 삼, 사의 합과 같다. 뭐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해주세요. 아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빼고 이쪽으로 바꿔서 정리를 해주세요. 저기 정리 잘 안 됐다. 끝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